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7월 21일 토요일, 토요일 야간경마, 자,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자, 상당히 무덥습니다. 무더워요. 더위가 뭐 이렇게까지 더울 때가 있었냐 싶을 정도로 상당히 무더운데요. 이게 한 달 넘게 간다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여름을 날지가 정말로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뭐 더위가 있더라도 저희가 더위를 씻을 수 있는 중고배당 확실하게 만들어 드리면 좀 더 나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뭐 가족들과 큰 돈은 아니지만은 오밀하게 모여서 삼계탕 하실 수 있도록, 초복은 지났습니다만 그래도 그런 따뜻한 삼계탕 한 그릇 제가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 경마는 상당히 편성 자체가 만만치 않아요. 후반부로 갈수록 배당이 터질 수 있는 경주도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충분히 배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승부 경주들을 제가 많이 준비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만들어 내겠습니다. 이번 토요 경마 확실하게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 경마는 좀 이따 제가 풀어드릴 거고요. 일요 경마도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금요일, 토요일이 야간이고 일요일은 주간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번 특이한 점은 뭐 제주 경마장 뭐 이재용 기수가 뭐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뭐 5개월 정지로 나왔고요. 34조 리카디 마방은 3개월 정지해서 다시 마방 해체가 된 것 같습니다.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세한 얘기는 그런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고요. 성추행이 요즘에 정말 힘들어요. 그런 일로 겪고 나면 재기하기도 힘들고, 만약에 마방을 이끌더라도 이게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해체순이 맞는 것 같아요. 언제적이냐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재웅의 폭력도 마찬가지고요. 폭력은 어떤 때도 정당화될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성추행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투 운동 떠들기 시작한 것도 상당히 오래됐고요. 상당히 민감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4조 리카드 마방은 해체순으로 된 것 같습니다. 하나 제가 체크했던 말들이 있는데, 고마피는 5조로 간 것 같아요. 우창고 마방으로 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체크가 필요하다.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들이 다 어느 정도의 이변으로 인해서 다른 마방으로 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제가 한 경주 한 경주 풀어드리면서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토요 경마 배당의 메리트가 상당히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000m 6등급 별장 총 11마필의 접전 구도. 자, 4번의 송암공주가 좀 더 인기몰이를 할 건데요. 15조 마방에서 이번에 준비 잘해 나온 건 맞습니다.
송암 강자, 뭐 마방에서는 그다지 그렇게 세게 보지 않는데 그래도 편성 자체가 너무 허접하기 때문에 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대가리도 놓고 드릴 수 있는 마필은요, 7조의 카일룸 여제입니다. 8조죠. 카일룸 여제. 소속조 5군의 로얄 탱크, 그 녀석과도 내측에서 꾹 잡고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안토니오 기수가 원사이드하게 선행 가면 그냥 버틸 것 같습니다. 지난주도 마지막 경주까지 버텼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1경주 한번 관망세로 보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카일룸 여제가 안 만드는 게 아니라 뒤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번의 카일룸 여제 8조 마방에서 준비 잘하고 나왔다. 이번 경주 세게 보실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리고 49조죠. 효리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물론 뭐 추열이하고 좋은 소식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열심히 살아야겠죠. 9번에 헤이드리머. 49조는요. 이번에 보는 말 몇 마리 있어요. 더 좋은 내일, 그 다음에 이 헤이드리머, 대주신, 그 다음에 약간의 까리까리하게 보긴 봅니다. 헤이드리머를 완벽하게 믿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완벽하게 믿는 마필은 더 좋은 내일하고요, 대주신 정도를 믿는 것 같아요. 자, 지영철 마방에서는 그렇고요. 브릴리언트, 남쪽 나라, 고만 마필들은 반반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49조 마방은 요렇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번 경주 충분히 입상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저는 4번 하고요. 7번, 9번 정도로 저는 압축을 해보겠습니다. 4번, 7번, 9번, 4번, 7번, 9번, 4번, 7번, 9번, 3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도리 1000m 6등급, 자, 이세마 별정, 자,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꼭 적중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1마필의 접전이죠. 자, 외곽에 있는 11아이 미르스톰은 안쪽으로 왔어야 돼요. 자, 김동철 마방에서 자, 얘는 안쪽으로 와야 된다라고, 안쪽에서 선행가면 재밌다라고 말을 했는데, 자, 이번엔 외곽으로 밀렸기 때문에 약간 덜 봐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역시 6번의 백산 매니킨, 9번의 최강스타, 2번의 더 좋은 내일, 자, 7번의 아타나브이까지 이런 마필들이 간의 접전 경주입니다. 여기에서 제대로 된 축 넣고 때리고 받치고 다 두 방으로 끝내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배당까지는 아니더라도요, 강하게 한 방 때려야겠죠. 자, 이번 경주는, 자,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는, 자, 안정적인 조교 우스만을 축으로 올려놓고, 자, 한방 막권으로 때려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진실장이 가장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신마승부. 자, 그리고 저는 약간의 외산 4군 경주, 6군 경주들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왜? 진정한 조교를 발견할 수 있는 마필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경주 진실장 준비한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확실하게 3박자가 들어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적중이 자신 있고요. 자, 이번 이경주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좀 빠르게 잡았습니다. 야간 경마이기 때문에 뭐 2시 50분, 2시 40분, 10분 전에 확실하게 제가 녹음을 완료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충분히 보탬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경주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3경주입니다. 경주는 1000m 5등급 핸디캡 총 11마필의 접전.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눈에 띄는 애가 있죠. 8번의 사과랑입니다. 자, 18조 마방 직전 경주 대차이로 우승을 차지한 자, 8번의 사과랑입니다. 자, 지금 서울에서 가장 잘 나가는 마방이 18조죠. 18조입니다. 지금 제일 잘 나갑니다. 한때는 40조가 가장 잘 나갔는데 지금은 이 18조입니다. 이 박대현 마방이 제일 잘 나가요. 이번에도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애들이요, 거의 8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8마리 정도 나왔어요. 그만큼 대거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메모하시고 되고요. 자, 사과랑, 댄싱 블레이드, 장산제국, 명진맨, 초인대보, 그 다음에 제주의 하늘, 그리고 약간 까리까리하게 보는 게 반반으로 보고 있는 게 대지의 새벽, 삼바 페스티벌, 그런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8조에서 단단히 준비를 하고 나온 8번의 사과랑 이번 경주 충박강으로 전혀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13조는 얘 딱 하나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봐야 됩니다. 블루안나. 자, 무조건 하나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혁이가 뭐 부상 때문에 약간 쉬고 있죠. 부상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요. 그것도 많이 아파요. 대상포진이 굉장히 아픈 부분이잖아요. 대상포진으로 약간 쉬고 있는데 뭐 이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세영이도 약간의 올해는 뭐 휴식기로 갖는다는 것 같아요. 물론 말 타보고 그러면 뭐 빨리빨리 복귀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올해는 좀 쉬고 싶다는 것 같아요. 세영이도 그런 부분이고요. 혁이도 푹 쉬다 준비하다 나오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여기 끌어주는 손 뭐 비교적 안쪽에서 앞선만 중위권적이만 펼쳐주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겠죠. 자, 3번에 끌어주는 손 세게 볼 수밖에 없겠고요. 스트롱라이트를 어떻게 봐야 되냐가 관건인데요. 스트롱라이트가 이번에 준비는 잘 해놨고요. 28조에서 잘 해놨는데 28조 마방, 최상시 마방은 이번에 볼 거 없답니다. 이번 주는 볼 거 없다라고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5번은 W 마필로만 체크만 필요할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8 놓고 13, 8 놓고 13, 8 놓고 13. 자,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4경마다 6등급 별정 총 10마필의 접전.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이번에 명진맨이 팔려줄 수 있는 배당판이죠. 자, 18조 마방이 누네스잖아요. 누네스는 누네스입니다. 18조 마방이 누네스. 지난주에 완벽하게 날라다녔죠. 페로비치의 뒤이어서 능력 기수가 왔는데 저는 누네즈가 좀 더 낫다고 봅니다. 모든 전문가들도 그렇게 볼 거고요. 저는 누네스가 한 사이즈 위에 있는 기수가 왔습니다. 능력 기수 같고요. 자, 이번에 누네스 기수는 이번에 명진맨은 안쪽이기 때문에 자, 충분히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데, 자, 10번의 대운하가 외곽인 게 약간 불안합니다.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인데 약간의 초반에 전개가 꼬일 수밖에 없어요. 외곽이니까 10번의 대운하 40조 마방이 이번에 말리부 불패, 고마필과는 약간 밀리긴 했어요. 말리부 불패가 워낙 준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밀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0조에서 준비 잘 해놓은 건 맞습니다. 1번의 골드스트리트. 자, 안쪽이긴 합니다만 19조 마방이 딱 얘 하나만 보고 있는 거거든요. 곽영유 마방에서 딱 하나 보고 있는 게 1번의 골드스트리트다. 19조 마방에서 이번에 얘 딱 하나 본다라면 의지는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1번에 골드스트리트, 그 다음에 2번에 명진맨, 여기에 10번에 대운하 정도인데 이 3파전 구도로 배당판은 뚫려줄 것 같아요. 이 3파전 구도로 배당판은 뚫려줄 것 같은데 거기에 약간의 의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7번의 큐피드 관계도 좋은데 저는 8번이 낫다고 봐요. 데카인입니다. 데카인. 이번에 뭐 내주로 외주로 나가면 스포 놔주는데도 탄력이 상당히 좋았던, 꼭 봐줄만 했던 8번의 데카인은 진실장도 세게 보는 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8번의 데카인 정도만 가볍게 마필로, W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 2번, 10번, 1번, 2번, 10번, 여기에 8번까지 꼭 안고 가주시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5경주입니다. 경주는 1300m 5등급 핸디캡 총 9마필의 접전 구도. 자, 초인대보가 나오네요. 초인대보. 자, 이번에 뭐 초인대보는 날라다니더라고. 저는 확실하게 얘는 왔다라고 봅니다. 투지감도 더욱더 좋아졌고요. 소속조의 신마, 개나리송, 그 다음에 38조의 외산 4군의 큐피드보이. 그 녀석을 내측에 두고요. 외측에서 여유가 많을 정도의 좋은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다라고 봅니다. 4번에 초인대보, 충막감으로 손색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구조 원 어게인입니다. 이찬호 기수죠. 찬호가 지금 조교한 지가 한 3주 가까이 됐어요. 3주 가까이 됐고 이번 주부터 기승을 하고 나오는데요. 젊은 친구예요. 젊은 친구고 송충이는 솔잎을 먹어야 된다고, 얘는 이 기수생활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동생 이용호는 지금 군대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찬호가 좋은 성적을 저는 보여줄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 실수는 실수가 아니죠. 실수는 한 번 해야 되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하는 게 실수고요. 세 번, 네 번 하는 건 실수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6번의 원 어게인, 찬호가 뭐 술은 음식이죠. 음식인데 술이 약간 실수를 만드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술을 먹더라도 자기를 감싸줄 수 있는, 포용해 줄 수 있는 친구들하고 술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약간의 대등한 입장에서 서로 물어뜯으려고 먹는 부분이다 보면 사고가 나고 싸움이 나고 불미스러운 일이 나는 부분이다 보니까 뭐 이제 그 친구도 어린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깨달음이 있겠죠. 깨달음이 있으니까 다시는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없으면 합니다. 자, 이번에 라스트 콘서트. 자, 7조마방에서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왔습니다. 딱 7조마방에서 딱 하나 보고 있는 애가 이 라스트 콘서트이기 때문에 비교적 만만한 편성을 만나. 자, 이번에 라스트 콘서트 피오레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2번, 4번, 6번이 좀 더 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2번, 4번, 6번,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700m 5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경주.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관건인데요. 자, 이번 경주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황금주머니 이번에 준비 잘하는 건 맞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불안한 인기만을 걷어내야 되는 부분이고요. 강하게 때리고 받치고 압축해서 적중을 이끌어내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아주 큰 배당은 아닙니다만 한 방 때릴 겁니다. 한 방 맞권을 때릴 거고요. 딱 받치는 맞권까지만 딱 두 방 안에서 적중 꼭 이끌어내겠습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을 축으로 넣고 저기 오스마를 축으로 올려놓고 자, 이번 경주 정확하게 매듭을 지어내겠습니다. 근성, 지구력, 발주 능력까지 완벽하게 3박자가 들어맞았거든요. 그렇다면 이번에 무조건 차지할 수 있는, 한 자리는 차지할 수 있는 안정적인 배팅의 축입니다. 놓고 때리고, 놓고 때리고 받치고, 놓고 때리고 받치고 두 방으로 임팩트 있게 한번 적중 이끌어내겠습니다. 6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7경주입니다. 경주를 1700m 혼합 4등급 별정 총 12마필의 접전 구도. 자, 이번 경주는 역시 어려워요. 7경주, 8경주, 9경주, 10경주, 11경주 정말 난타전으로 흘러갈 수 있는 후반부인데 저녁 식사 끝나고 세게 세게 때리려고 준비를 제대로 한번 하고 나온 마필들이 많습니다.
자, 9번의 주먹 도끼 27조에서 두 마리 꺼내놨죠. 서울엄지하고 주먹 도끼하고 두 마리를 꺼내놨고요. 댄싱 블레이드 18조에서 상당히 세게 보고 있는 마필이고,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온 5번의 클린업 시크릿, 그리고 대거 거리를 늘려나온 맨하탄 뮤직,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자리 잘 잡고 나온 승자의 미소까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7조에서 다나카 기수한테 천지공사도 준비 잘 해놨다고 나왔다고 하는 것 같고요. 금노아도 이번에 좋아지긴 했어요. 금노아도 좋아졌는데, 이런 마필들 어떤 놈이 축이다, 어떤 놈이 주력이다, 어떤 놈이 뻥카다 라고 확정 지을 수 없는 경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조교가 좋았던 5번의 클린업 시크릿을 저는 축으로 올려놓고 싶고요. 이번에 40조에서 준비 잘하고 나온 건 맞습니다. 뭐 스피드조이 외산 3군 마필이죠. 그 녀석과 내측에서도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약간의 능력마답게 지지 않으려는 근성이 상당히 좋은 녀석이에요. 자, 5번의 클린업 시크릿, 저는 이번 경기 얘가 축입니다. 5번의 클린업 시크릿을 축으로 넣고요. 자, 1번의 승자의 미소, 자, 댄싱 블레이드, 그 다음에 주먹도끼, 자, 요런 정도로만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 7경주는요 상당히 혼전이고요. 현장에서 압축을 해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자, 이번 7경주 임팩트 있게 한번 적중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경주는 1800m 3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후반부 메인 승부 경주, 메인 승부예요. 메인 승부 경주. 자, 이번 경주 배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진정한 조교로 제가 발견을 하고 나왔습니다. 1번의 히비키가 1억 2천의 고가의 매니피자마죠. 그리고 인게이트 2천까지 부여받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쌍대가리로 팔려줄 수 있는 8경주인데, 저는요, 이번 경주는 제대로 된 마번으로 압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내용을 바탕으로 꼭 적중을 이끌어 드릴 테니까 이번 8경주 메인 승부 경주는요, 진실장을 믿고 한번 따라와 주신다면 좀 좋은 결과로 묵직한 한 방으로 적중 마번 꼭 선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집 마방이고요. 믿는 집 기수입니다. 그리고 조교 내용 때 얘는 왔다 싶을 정도의 조시발이 느껴졌던 요놈을 놓고 들어가는 승부니까 3박자가 맞잖아요. 3박자가 맞는다면 이번 경주 좋은 결과로 연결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8경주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2000m 2등급 핸디캡 총 8마필의 접전. 자, 번개파이터. 제가 아까 초장에 말씀을 드렸죠. 34조 리카디 마방이 해체가 됐기 때문에, 자, 얘는 김동철 53조 조교사로 간 것 같습니다. 자, 8번에 번개파이터. 이번 경기 뭐 직전 경주와 같은 걸음이라면요. 자, 이번에 무조건 된다라고 보고 있고, 한 주 연기해 가면서 훈련량을 늘려줬습니다. 탄력감은 평범해도 뛰어주는 조폭 자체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번개파이터는 세게 봅니다. 그리고 1번에 마중벌이죠. 25조 전승규 마방. 지난주에 오크스베대의 대상 경주였죠. 니케스트리트 좋은 성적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축하드리고, 물론 준우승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상금이 얼마입니까? 총 상금이 6억 원인데 1억 얼마짜리 먹으면 뭐 웬만한 1군 경주에서 3번 정도, 2번 정도 우승하는 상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축하드리고, 이번에 마중벌, 그리고 이번에 49조에서 준비 잘하고 나온 대주신, 그리고 8번에 번개파이팅, 스모키웨일 4조 마방에서는 약간 까리까리하게 보는데 저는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1번, 4번, 7번, 8번, 이 사두까지, 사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주로 1200m, 자, 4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 끝장 승부경주죠. 자, 끝장 승부경주, 중배당 딱 좋잖아요. 자, 10배에서 20배 사이 딱 주력 마권을 제대로 맞추면 정말로 한 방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경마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게 경마의 매력입니다. 말로 홈런이 아니라 말로 홈런 곱하기 5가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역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경마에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이번 10경주인데요. 자, 이번에 포에버 위너, 외곽에는 한센글로리, 뉴하이타임 요런 마필들이 팔려줄 겁니다. 요런 마필들이 팔려줄 거고요. 센 마필은 맞어요. 고놈 세네 마리 안에서 제가 축을 잡고 들어갈 건데 여기에서 불안한 인기 하나는 걷어낼 겁니다. 그러면 충분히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10경주이기 때문에, 자, 이번 10경주 중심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적중하기가 아무래도 수월하겠죠. 자, 반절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축이 안 부러진다. 믿음에 대한, 축의 믿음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10경주는요, 임팩트 있게 한번 꼭 적중 이끌어내겠습니다. 자, 잠재적이 기대되는 마필을 축으로 놓고 때립니다. 그렇다면 얘는 왔다 싶을 조교 때 발걸음을 보여줬던 애기 때문에 개를 놓고 들어가는 마지막 승부경주, 끝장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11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200m 혼합 4등급 핸디캡 총 12마필의 접전. 자, 역시 6번의 블랙 뮤직이죠. 자, 52조에서 이번에 강하게 의지를 내비쳐주고 있고요. 자, 52조는 이번에 두 마리 꺼내 든 겁니다. 뉴 와이파이, 그 다음에 블랙 뮤직. 자, 주링어우 같은 경우는 안쪽을 보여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요. 뭐 안쪽에서 선행 가면 재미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6번에 블랙 뮤직. 자, 여기에 51조 사이먼 바방, 최강스타, 우먼볼트 딱 두 마리 꺼내 든 겁니다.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우승 특기였을 거예요. 그게 1번 게이트 우승 특기. 얘는 51조에서 딱 하나 꺼내든 거다 라고 말씀드렸고, 걔가 무난하게 한 자리에 차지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우먼볼트 51조 사이먼 바방에서 의지를 내비쳐주고 있고요. 눈의 지기수 한 장입니다. 그 다음에 6번 5번 쪽에 6번 5번 쪽에 저는 말씀드리겠고, 여기에 하나 더 가져가 준다면 배당으로 노려볼 수 있는 9번의 블루 스파이더입니다. 21조 임봉춘 마방에서는 세게는 안 보는데 저는 조교 때 힘있는 발걸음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9번의 블루 스파이더는 3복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W 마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토요경마 총 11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제가 좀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하는데 이 목요일날 되다 보면요, 책자회사에 뭐 목요일, 일요일 것까지 건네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3시 반에 편성 나오면 상당히 7, 8시까지는 밥 먹을 시간도 없이 바쁩니다. 물론 제가 이제 약간 독한 부분이 약간 없는 것 같아요. 약간 둥글게 둥글게 사는 부분이다 보니까 거절을 못해요. 그래서 막 책자가 나가는 곳이 상당히 많은 부분도 있는데, 제가 이제 책자의 원고를 내다 보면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고 이제 준비하는 부분도 많다 보니까 방송에 약간 소홀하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들도 있는데, 준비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준비를 하다 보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이번 방송에서 조금 더 전달해 주지 못할 부분이 많아요. 그런 부분은 그래 그 다음에 게시판에 그리고 현장에 확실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